크리스티안 페촐트 감독님의 신작 어파이어가 도착했습니다. 이 작품은 감독님의 10번째 장편 연출작인데요. 제73회 베를린 영화제에서 심사위원 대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이런 외연의 성취 이전에 이미 페촐트 감독님의 신작이라는 이유만으로 이 영화를 기대했는데요. 많은 분들처럼 저 역시 감독님의 강력한 팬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페촐트 감독님의 작품은 3편 만날 수 있었습니다. 트랜짓, 운디네, 그리고 피닉스까지. 세 작품은 우열을 가리기 힘든 수작이라고 생각하고요. 한 창작자의 세계라는 측면에서 이야기는 다르지만 은근하게 통하는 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남성이 한 여성을 찾는데 그 여성의 정체가 모호하다는 스토리도 그중 하나겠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파이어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어파이어 좋았습니다. 이 작품은 재난영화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사랑을 할 줄 모르는 남성을 주인공으로 하는 멜로 영화 혹은 자기 세계 속에 갇혀있는 한 예술가에 대한 영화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말인즉슨 여러 가지 갈래로 접근해 볼 수 있는 작품인 것이죠. 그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이야기를 비롯하여 불 대 물, 화재 대 바다, 클럽 샌드위치 상징, 사운드의 영화로 보이는 이유, 소설 대 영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진의 의미에 대한 이야기까지 어파이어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Also versteh mich nicht falsch, aber eine falsche Bemerkung, ein blöder Kommentar.
Schon gut. Ich hab's verstanden.
Nadjas Stecher ist Bademeister.
Echt jetzt? Ist zumindest der, der letzte Nacht bei ihr war.
어파이어를 경유하는 가장 두드러진 이미지는 불과 물일 것 같습니다. 일단 제목부터 화재라는 뜻의 어파이어죠. 무엇보다 영화의 설정부터 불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펠릭스의 별장이 있는 지역에서 대략 30km 부근에서 큰 산불이 발생한 상태고요. 별장 바로 인근에는 바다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화의 공간적 배경에서부터 이미 불과 물의 형상이 녹아있는 것이죠. 여기에는 여러 가지 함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인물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식적으로 말해 저에겐 나디아에게는 불, 펠릭스에게는 물의 이미지가 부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펠릭스는 레온에게 계속해서 바다로 나가 수영을 하자고 말합니다. 또한 천장에 얼룩진 습기를 제거하자는 등등 물과 결부된 대사와 행동을 보이죠. 반면에 나디아는 의상부터 빨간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 멀리 보이는 불길의 색과 조응을 이루죠. 또한 레온에게 레드와인을 따라준다든지 주홍빛이 감도는 땅에 떨어진 굴라쉬를 담아달라는 부탁을 한다든지 등등 불이 연상되는 상황들과 결부되어 있습니다. TMI지만 저는 이 적색을 보니 괜히 유재성 감독의 데뷔작 잠이 떠오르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작품에서도 빨간색은 강렬하게 사용되었으니까요. 아무튼 이러한 저의 추정을 멜로라는 장르와 연결지어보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파이어는 레온이 불과 물 중 불을 선택하는 영화다. 실제로 영화의 끝자락 레온은 나디아에게 고백을 하고요. 물의 이미지가 부여된 펠릭스는 불길에 휩싸이는 의미심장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이런 의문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펠릭스도 레온에게 사랑의 대상이었는가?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대한 설명을 위해서는 잠시 다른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이 작품을 풀어내는 데 있어 사랑이라는 감정 이외에도 레온의 성 정체성이라는 키워드를 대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영화가 이렇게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파이어는 레온이 이성애자라는 정체성과 동성애자라는 정체성 중 전자를 선택하는 영화다, 혹은 깨닫는 영화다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저에게 어파이어는 레온이라는 한 자아가 자신의 성 정체성을 찾아가는 일종의 내적 로드무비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레온은 이야기 내내 두 정체성 사이에 끼어 갈팡질팡하는 상태인 것이죠. 비유적으로 말해 그가 쓴 소설의 제목인 클럽 샌드위치의 양태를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조금 더 파보면요. 클럽 샌드위치는 일반적인 샌드위치와는 다르게 가운데에 빵이 하나 더 있어 빵이 총 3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운데 빵과 위에 빵이 하나의 샌드위치가 될 수 있고 가운데 빵과 아래의 빵이 하나의 샌드위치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즉 저에게 클럽 샌드위치는 동성애자이면서 이성애자인 레온의 정체성에 대한 은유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관점에서 그의 궤적을 쫓아보면 흥미로운 지점이 있는데요. 우선 이성애자의 측면은 직접적으로 표현되고 있으니 대부분 쉽게 인식이 가능할 것입니다. 나디아에게 고백을 하니까요. 반면에 동성애자의 그림자는 상대적으로 우회적인 방식으로 묘사되고 있는데요. 영화 초반 차가 퍼지게 되고 레온은 숲속에서 펠릭스를 기다리게 됩니다. 으스스한 분위기 속에서 펠릭스가 갑툭튀하자 레온은 깜짝 놀라고요. 진심인 듯 장난인 듯 펠릭스와 몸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이때 바닥을 뒹구르며 펠릭스가 아래에 깔리는 묘한 위상과 애매한 펠릭스의 표정이 공간의 분위기를 진동시키는데요. 저는 이때부터 둘 사이의 감정이 우정과는 결이 조금 다르다는 인상을 받은 것이죠. 이후 별장에서 펠릭스가 수영하러 가자며 레온에게 치근덕거리는 면면도 사랑과 우정 사이 어디쯤으로 보이기도 했고요. 실제로 펠릭스는 동성애자로 그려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레온에게는 사랑에 대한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 것인데요. 그는 결국 이성애자 불 나디아를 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지점에서 의문이 한 가지 들더라고요. 이성애자라는 레온의 결론이 오롯한 그의 주체적 선택이었는가에 대한 질문이 바로 그것인데요. Chapter 1의 마지막으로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파이어에서 레온의 세계로 유입되는 인물은 나디아와 펠릭스 외에도 두 명이 더 있습니다. 다비트와 사장 헬무트가 있죠. 제가 보기에 레온은 이 두 인물에게 무엇인가를 갈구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먼저 다비트와의 커넥션. 레온은 결국 펠릭스를 따라 바다로 향합니다. 그곳에서 다비트와 조우하게 되죠. 펠릭스는 다비트에게 다가가 이야기를 나누고요. 레온은 고개를 돌려 자신을 가리더니 이윽고 잠에 듭니다. 깨어보니 다비트는 보이지 않고 펠릭스만 옆에 앉아 있습니다. 펠릭스가 저녁 식사에 다비트를 초대했다는 얘기를 하자 레온은 갑자기 나를 깨웠어야지 라며 버럭합니다. 저는 이 버럭이 인상 깊었습니다. 제 추측인데요. 저에게 이 급발진은 호감 가는 사람과 엮이고 싶은 새침한 본심처럼 보이는 것이죠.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직전의 시퀀스 때문입니다. 레온은 나디아와 다비트가 사랑을 나누는 소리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해 야외로 나와 취침을 시도합니다. 새벽녘에 레온은 바다 쪽으로 돌아가는 전라에 다비트를 목격하게 되죠. 그러니까 영화에서 레온이 목격하는 유일한 육체는 다비트의 그것입니다. 이 상황을 순서대로 단순화시켜보면요. 나체 목격 이후 새침한 버럭이 나오는 것이죠. 저는 두 상황의 행간을 메우는 것은 다비트에 대한 레온의 호감쯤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본다면 이후 저녁 식사에서 레온이 다비트에게 행하는 꼬장도 유사한 맥락으로 이해되더라고요. 다음은 헬무트와의 커넥션. 이는 다소 직접적입니다.
헬무트는 레온의 소설을 평가하고 출판을 할 수 있게 돕는 사장인데요. 말하자면 그들은 고용인, 피고용인의 관계인 셈인 것이죠. 그런 이유로 레온은 헬무트에게 잘 보이기 위해 힘을 씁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레온은 자신이 품고 있던 두 남자를 모두 나디아와 펠릭스에게 빼앗긴다는 사실입니다. 다비트는 두 인물 모두와 몸을 섞고요. 헬무트는 레온의 소설보다는 두 인물의 예술적 성취에 깊은 관심을 보이죠. 이런 관점에서 나디아를 향한 레온의 고백을 다시 곱씹어 보면요. 그는 다비트와 헬무트에게 까인 뒤에 그녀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더 극단적으로 보면 세계에 존재하는 남성들 중 두 명은 사망하고 한 명은 시한부 선고를 받은 뒤에야, 말하자면 레온의 세계에 여성 한 명밖에 남지 않았을 때 비로소 그 사람을 선택하는 셈인 것입니다. 저는 선택지가 하나 남은 상태에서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주체적 사랑처럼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저에게 어파이어는 자신의 정체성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남성의 이야기로 보이기도 하는 것인데요. 뇌피셜을 흠뻑 적셔서 말씀드리면요. 저에게 이 모든 이야기는 자신이 동성애자인지 이성애자인지 혹은 둘 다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는 어른이의 성장영화쯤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영화에서 레오는 저 멀리 거대한 화재가 보이지만 그것이 자신을 덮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사이 바다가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죠. 바람의 방향 얘기도 나오고요. 불이 자신의 턱 밑까지 다가와 잿가루가 날리고 주변인이 죽고 나서야 불의 위력을 인식하게 되는데요. 앞서 언급드린 불, 나디아, 이성애자라는 공식을 대입해보면 이 모든 재난이 하나의 거대한 상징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나디아라는 사랑이 턱 밑까지 다가와도 눈치채지 못했다라고 말해야 될까요? 헬무트가 시한부라는 것을 알게 된 뒤에 나디아는 레온에게 이렇게 소리칩니다. 항상 자기 생각만 하다가 주변에 무슨 일이 생기는지도 모른다고 말이죠. 물론 이 워딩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 외에도 여러 가지 의미를 함의하고 있을 텐데요. 아무튼 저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논지처럼 애정, 정체성을 경유해서 읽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Riech mal.
Na, schon fertig mit der Arbeit?
Die ist ja nett, die Nadja. Ja, sie macht sich
저에게 어파이어는 사운드가 중요한 영화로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그에 대한 이야기를 쭉 나열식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에는 이상하리만큼 파리인지 모기인지 모를 벌레의 소리가 지속해서 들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오는 그에 대해 눈에 띄는 액션을 취하지 않죠. 사실 레오는 소리, 언어 등에 대해 민감한 사람입니다. 옆방에서 사랑을 나누는 소리가 거슬려 야외 취침을 하기도 하고요. 나디아가 듣던 음악을 크게 틀어 그것을 짧게 즐기기도 하죠. 또한 호텔 직원이 작가의 이름을 잘못 말하자 그에 대한 조롱을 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이하게도 벌레 소음에는 딱히 대응을 하지 않습니다. 저에게는 이것이 레온이라는 캐릭터에 대한 창작자의 코멘트처럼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러니까 레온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사람인 것입니다. 나라는 세계 속에 함몰되어 있는 인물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것은 Chapter 1의 논지와도 동일한 궤를 가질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나디아의 워딩이 다시 한번 적용될 수 있겠죠. 항상 자기만 생각하다가 주변에 무슨 일이 생긴지도 모른다. 벌레 이외에도 인상 깊은 소리가 있다면 헬리콥터의 사운드일 것 같습니다. 처음 헬리콥터가 등장하는 것은 영화 초반 레온이 펠릭스를 기다리던 숲이었는데요. 헬리콥터가 등장하는 장면을 면밀히 보면요. 언제나 헬리콥터가 지나간 직후 펠릭스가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헬리콥터는 구호를 목적으로 불길을 향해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불의 이미지를 상기시키는 헬리콥터가 사라진 뒤에 물의 이미지가 어려있는 펠릭스가 등장하는 것이죠. 불 대 물의 구도라는 측면에서 흥미롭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리뷰의 마지막으로 어파이어에 녹아있는 영화와 소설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온은 현대문학을 집필하는 작가로 나오고요. 영화의 마지막에는 이 모든 이야기가 사실은 레온의 소설 속 스토리라는 듯한 묘한 설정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작품은 문학이라는 예술 장르를 예찬하는 영화인가? 저는 오히려 반대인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영화가 소설보다 우월하다는 태도를 보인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문학과 차별화되는 영화만이 할 수 있는 형식에 대한 코멘트는 분명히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펠릭스가 준비 중인 사진 작품이 그런데요. 펠릭스는 바다를 바라보는 인물의 뒷모습을 찍은 사진과 정면을 찍은 사진을 연결지어 의미를 창출해내려는 시도를 하죠. 헬무트는 그에 대해 두 사진 사이에 바다 사진을 넣으면 좋겠다는 조언을 합니다. 저에게 이것은 쿨레쇼프의 몽타주 실험을 떠오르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펠릭스의 작품은 독립적인 쇼트를 붙여 새로운 의미를 창발해내는 몽타주의 방식 자체를 직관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영화의 끝자락 헬무트의 진실을 듣고 홀로 해변에서 눈물을 보이는 레온의 모습도 뒷모습, 바다 앞모습의 순으로 숏이 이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 모든 이야기가 레온의 소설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소설의 마지막을 가장 영화적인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을 텐데요. 저는 두 예술의 차이를 확연하게 드러내는 연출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측면도 있습니다. 영화 속 헬무트의 입장에서 감수를 하는 소설은 총 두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소설 속 소설인 클럽 샌드위치가 있을 것이고요. 이 모든 이야기를 포괄하는 영화의 마지막에 나오는 소설이 있겠죠. 전자의 소설은 헬무트의 시선을 사로잡지 못하는데 반해 후자의 소설은 출판을 하기로 결정되죠. 그런데 이 두 소설 작품에는 다음과 같은 차이도 있습니다. 클럽 샌드위치는 단순히 헬무트의 입을 통해서만 낭독되고요. 후자의 소설은 낭독과 동시에 이미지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레온과 나디아가 영안실에서 다비트와 펠릭스의 시체를 보는 시퀀스가 바로 그것이죠. 언어와 이미지가 결합되었다는 측면에서 이 역시 영화적 표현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소 추상적으로 표현해보면요. 소설로서의 소설인 클럽 샌드위치는 수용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고요. 영화적인 소설은 세계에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헬무트는 그 소설의 나디아의 뒷모습으로 보이는 사진을 삽화로 넣자고 제안하기도 하죠. 이렇게 어파이어는 개인적으로 풍부한 질문거리를 던져주는 영화였는데요. 이외에도 더 많은 갈래 해석이 가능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영화 속 숫자 4도 더 파볼 요소라고 여깁니다. 왜냐하면 레온이 펠릭스에게 시간을 물어보니 펠릭스는 4시 즈음이라고 말하고요. 헬무트의 죽음을 암시하는 병동은 4병동이기도 했으니까요. 아무튼 여전히 저는 페촐트 감독의 차기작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파이어에 대한 제 별점은 별 4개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성애와 동성애 사이에 끼어 클럽 샌드위치가 된 레온. 제가 100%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Ciao Bruno.
Ciao Pietro.
Mi sembrava di essermi perso le cose più importanti.